당신의 가족이 가해자? 조직 스토킹에 감춰진 진실과 이를 막기 위한 행동 촉구. 조직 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일 수도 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인 괴롭힘 행위를 말합니다. 이는 개인이 아닌 집단이 연합하여 특정한 대상을 감시하고 항시적으로 괴롭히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개인적인 불행을 겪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심리 작용과 집단의 압박에 의해 큰 고통을 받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소리 조롱, 그리고 심리적 위협으로 다양하게 나타나며 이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발생합니다. 가해자의 모습과 환경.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매우 다양합니다. 피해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직장 동료, 지역사회 주민들, 학교 친구들까지 그 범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심지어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주변 소음과 고주파를 이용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에 불쾌한 발언을 섞어 쓰는 방식은 매우 일반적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를 아는 것은 필수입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이 실제로 의식적으로 괴롭힘을 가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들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상스러운 말과 행동은 조직의 압박 혹은 외부의 영향을 받은 결과일 수 있습니다. 사회의 반응과 필요성. 조직 스토킹이 만연해 있다면 이는 반드시 우리의 사회 전반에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해자들은 공공장소에서 심지어 국제선 비행기에서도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문제이며 그 규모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직 스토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일반인들은 일상에서 소란스러운 소음이나 속삭임을 통해 바로 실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피해와 후폭풍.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